안녕하세요. Generative AI 융합기술과 메타휴먼 스튜디오 관련해서 발표를 할 플루닛의 박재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신 순서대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플루닛 스튜디오는 지금 화면에서 보신 것과 같이 어제 날짜로 베타 오픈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commercial launching은 내년 1월로 보고 있고요. 지금 이 studio.plunit.com으로 들어가면 지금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20분 정도의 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오픈 베타 서비스는 어제 날짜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 플루닛 스튜디오 서비스에 지금 반영되어 있는 기술들이 아마 제일 첫 번째 세션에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지만 generative AI 기술들이 좀 접목이 되어 있습니다. 무제한의 음성 합성, 이제 고품질의 영상 합성, 이걸 기준으로 영상을 편집하거나 생성하거나 그리고 이 부분들을 다양하게 배포를 할 수 있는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적 AI라고 하는 기술이 다 적용이 돼서 만들어져 있고요. 저희가 이제 영상 제작 프로세스는 이제 메타휴먼 데이터를 생성을 하고 이제 음성, 영상 학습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영상을 사용자들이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가 제공해주는 그 메타휴먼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할 수 있지만 내년 상반기 내에 여러분들의 모델을 자신과 닮은 똑같은 모델을 음성 합성을 하고 나의 모습을 합성을 해서 나의 모델을 가지고 영상을 생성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플루닛 스튜디오 이제 이번에 보실 장면은 서비스 flow입니다. 이제 사용자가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며 웹 서버나 이제 잡 서버, AI GPU 서버 등을 통해서 이제 텍스트와 영상을 생성을 합니다. 지금 현재로는 텍스트 input을 주면 바로 이제 그 음성을 합성을 해서 바로 미리 듣기를 통해서 음성이 합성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확인을 하면서 바로 영상 합성을 하겠죠. 그래서 다 만들어져 있는 영상을 AI 서버에서 이제 영상 합성 기술을 통해서 이제 나머지 부분들, 이제 배경화면이라든지 뭐 효과음이라든지 배경음악 등등을 편집을 해서 이제 transcoding을 통해서 메타휴먼과 합성을 또 해서 영상을 생성을 합니다. 지금 이 기술이 다양한 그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장 문제는 영상 합성 속도죠. 처리 속도라든지 생성 속도, 이 부분을 저희도 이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솔트룩스의 AI Labs 쪽과 영상팀 음성팀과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속도 개선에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 부분은 영상 생성을 위한 립싱크 얼굴 합성 모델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가 촬영한 영상에서 제스처나 이런 것들을 합성을 해서 얼굴만 얼굴을 합성을 하고 지금 입모양만 지금 딥러닝 모델로 지금 하고 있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얼굴 합성, 입모양 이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지금 뒷페이지에 설명을 하겠지만 제스처까지, 그리고 이제 얼굴 표정까지 이제 학습을 해서 자연스럽게 영상을 생성할 수 있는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립싱크 딥러닝 모델을 하려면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이지만 얼굴 정보와 음성 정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얼굴 정보는 프레임 단위로 뽑아내고요. 이제 음성 정보는 TTS에서 그 텍스트 추출하겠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face detection이나 그 음성에서는 mel spectrogram이라는 알고리즘 통해서 이제 인코딩을 통해서 feature를 추출해냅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디코더를 통해서 이제 합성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합성한 부분들을 이제 그 아웃풋 프레임에 합성을 해서 영상을 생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 저희 쪽 이제 플루닛에서는 이제 스튜디오를 이제 개발하기 위해서는 지금 솔트룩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영상 합성 기술, 음성 합성 기술 이 부분들을 적용을 해서 더 고도화시키는 작업을 요청을 드리고 있고, 그 고도화되어 있는 그 모델들을 적용해서 이제 도구를 지속적으로 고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제 보면 얼굴 생성 모델에서부터 이제 전체적으로 단계별로 저희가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일 화자 얼굴 생성 모델을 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한 모델이 단일 화자밖에 생성하지 못하는 한계점을 가지는 걸 알고 이제 말하는 다화자 얼굴 생성 모델을 가지고 이제 또 연구 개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 연구 개발을 진행하면서 다화자로 인해서 영상 대비 선명도가 떨어지는 한계점을 발생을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프레임 단위로 좀 깨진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약 그 부분들을 레이어를 추가를 하면서 그거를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다화자 얼굴 생성 모델을 고도화함으로써 지금 스튜디오 내에 지금 품질이 지금 거의 한 2주 단위, 1주 단위로 계속 연구 개발을 하면서 품질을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이제 저희가 영상을 생성을 하면 그 음성 <laughs> 생성을 하면 입모양이 좀 많이 깨졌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그 대형 화면에서 보더라도 좀 깨끗하게 나오는, 지금 현재로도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있지만 더 개선을 해서 이제 거의 선명하게 나올 수준의 FHD급으로 이제 TV 인치는 잘 모르지 72인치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그 보더라도 좀 깨끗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품질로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지금 스튜디오에 반영되어 있는 기술이 지금 영상 합성 품질 향상을 위해서 딥러닝 모델을 지금 방금 설명드린 개선한 모델입니다. 지금 보면 오른쪽의 화면에 보시면 이제 그 face encoder 쪽하고 오디오 인코더 쪽에 레이어가, 특히 face encoder 쪽에 레이어가 두 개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레이어를 하나하나 더 추가를 해서 이제 개선된 모델로 지금 저희 이제 품질을 향상시켜서 이제 영상 생성하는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향후 연구 개발 발전 방향입니다. 이 부분은 스튜디오 쪽에서도 이제 개발을 하면서 서비스를 개발하면서 요청한 사항과 이제 AI Labs에서 이제 연구소에서 이제 개선 모델을 계속 발전시키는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보면 이제 여기 화면에서 보시면 그 액션들, 모델의 액션이나 그리고 얼굴 모양에 대한 표정, 실제 녹음된 걸 가지고 표정이 아니라 실제 그 TTS 그 발화된 그 텍스트를 가지고 표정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도 연구 진행 중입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스튜디오 이러한 전체적인 기술들이 개선된 기술들이 이제 스튜디오 화면에 이제 그 웹 서비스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로그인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면 스튜디오 시작하기라고 하면 들어가면 사용자 my page가 있습니다. 여기 my page의 단계를 보면 홈에 있고 이제 내 그 프로젝트가 있고 내 미디어, 내 메타휴먼 이런 부분들로 my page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튜디오 서비스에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타임라인 기능을 좀 강화를 해서 사용자성을 좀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편집 기능에 보시면 이제 메타휴먼 편집하는, 저희가 일반 한 페이지에 나오는 한 씬이죠. 한 씬에 나오는 게 메타휴먼 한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대화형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저희가 9명까지 모델을 선택을 해서 대화형으로 주고받는 대화형으로도 영상을 생성할 수 있게끔 지금 기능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들 때 내가 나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라 대화하듯이 모델들끼리 대화하듯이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배경 그룹 편집 메뉴는 이제 저희가 또 약간의 지금 오픈 베타 시점에서는 배경 이미지라든지 배경 음악, 뭐 효과음, 꾸미기 요소 이런 부분들을 좀 약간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쓸 수도 있고 아마 부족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만들 때는 내가 만든 이미지나 효과음, 필요한 효과음들이 있겠죠. 업로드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적용을 해서 바로 자기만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편집 기능에 지금 텍스트 메뉴 같은 경우 이제 자막을 넣는다든지, 여러분들이 아까 처음에 보셨을 때 그 영상이 나왔잖아요. 그 몇 시부터 시작합니다. 그게 저희 스튜디오로 만든 영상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자막을 넣는다든지 이런 부분들 효과를 준다든지 할 수 있고요. 이제 신전환 효과, 이제 우리가 PPT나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fade in, fade out 딱 두 가지만 볼 수 있지만 그것도 다양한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49가지의 그 신전환 효과를 지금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번역 메뉴라고 해서 실제 저희 쪽 이제 번역 그 스크립트를 입력하면 번역을 하려면 그냥 딴 데서 번역해서 붙여 넣잖아요, 보통. 그죠? 근데 저희는 자동 번역 MTA 기술을 여기다 반영을 해서 스크립트를 자동 번역을 요청을 하면 번역한 내용을 수정을 할 수도 있고, 그걸 수정한 내용을 그 완료를 누르면 그 스크립트 내에 그 영어로 하든 중국어로 하든 번역된 내용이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번역된 내용을 자동 발화할 수 있게끔 지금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일정 정도 개발 서버에서는 테스트를 완료를 했고요. 지금 오픈 베타는 했지만 번역 기능은 차주 초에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적용이 돼서 여러분들이 그 자동 번역하는, 자동 발화하는 외국 다국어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영상 편집 화면이고요. 뭐 다 아시다시피 영상 편집 화면은 이제 제가 어떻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지, 어떤 위치를 어디에 놓는지, 이런 그 drag and drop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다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 보면 장면이라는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제 영상 첫 페이지가 어디에 있는지, 그 페이지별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딱 스크린샷을 찍어서 올려놨는데, 지금 현재는 메타 모델만 딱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모델이 적용되어 있는지 이 부분도 각 페이지에 어떤 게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차주 월요일 날 이게 반영이 돼서 내가 한 10페이지짜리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그 씬이 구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끔 그 부분은 반영이 됩니다.
예, 지금 이제 그 전체 그 스튜디오 이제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한 6단계의 영상 제작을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어요. 그 부분을 보면 아주 손쉽게 영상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나 이런 부분들만 좀 다룰 줄 알면 여러분들 손쉽게 그 영상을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플루닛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플루닛 스튜디오 사용 가이드 첫 번째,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세요.
지금 이 화면은 이제 저희 스튜디오로 사용자 영상 제작 가이드를 1편을 제작한 겁니다.
로그인 후 플루닛 스튜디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 모든 페이지 내 상단 우측에 위치한 새 프로젝트 만들기 버튼을 누르거나 홈 화면 하단에 최근 편집 중인 프로젝트 아래 새 프로젝트 만들기 버튼을 누릅니다.
지금 총 6편이 올라가 있고요.
가장 먼저 영상의 제목과 설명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영상의 목적에 맞게 메타휴먼을 선택하고 메타휴먼의 의상과 자세, 목소리 톤도 선택합니다.
지금 화면에 지금 보시면 동그라미가 깜빡깜빡거리잖아요.
영상이 송출될 화면에 맞추어 화면 비율을 설정합니다.
저게 꾸미기 효과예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거기 사용자 꾸미기 요소에 넣고 저 시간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입력을 하면 저 효과를 바로 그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스튜디오 영상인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SAC라는 솔트룩스에서 그 매년 하는 큰 행사에서 올해 그 삼성동의 기상캐스터를 이제 AI 모델로 해서 이제 기상 정보를 만들어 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영상을 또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플루닛 기상캐스터 김하윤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 중부와 남부는 가릴 곳 없이 덥겠습니다. 하지만 소나기 소식이 워낙에
예, 지금 보시면 그 한 2주 전에, 1, 2주 전에 이제 치안박람회에서 이제 관련한 치안 관련한 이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시연을 한 부분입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수업이 늘면서 학교 폭력에 대한 정보와 문의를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줄었는데요. 24시간 정보 제공을 해주는 챗봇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학교 안과 밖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협박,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물 유포 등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가 발생하는 행위가 늘고 있습니다.
실제 이 영상은 경찰청에 저희가 프로젝트를 수행했었습니다. 그 성범죄 관련한 체포 그 관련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고요.
폭력을 당해도 상담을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 데다 코로나19 상황까지 겹쳐 대면 창구가 크게 줄었는데요.
그 서비스가 지금 그 오픈이 돼서 지금 체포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언제 어디서든 비대면 상담을 할 수 있는 챗봇을 통하여 학교 폭력 상담 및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뉴스처럼 만들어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치안박람회에 나가서 이제 이거를 시연을 해줬습니다.
대면 상담하기가 어려운 상황의 친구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이용자들이 빠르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특히 학생이 직접 참여하여 유해 코로나19
플루닛 기상캐스터 김하윤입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스튜디오 가지고 시연을 만들어 본 동영상까지도 보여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플루닛 스튜디오 개발 로드맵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거를 개발한 지는 한 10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10개월이 아니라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 그 전에 지금 AI 랩스에서 음성 합성 기술이라든지 영상 합성 기술이라든지 그 연구는 꽤 오래전서부터 진행을 했고 그 기술들을 반영을 해서 이제 스튜디오 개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오픈 베타를 이제 원래 11월 1일로 하려고 하다가 한 일주일 정도, 1, 2주 정도 당겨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정확하게 시작한 부분은 10월 24일이고요. 실제 이제 커머셜 런칭은 그 내년 1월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스튜디오는 그 웹 기반이에요. 웹에서만 돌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이 부분도 프리미어가 이제 러쉬라는 게 있죠. 그 프리미어 그 프로가 있고 프리미어 러쉬가 있어요. 영상 제작 편집 툴. 그게 이제 러쉬는 앱에서 하는 거거든요. 저희도 스튜디오를 여러분들이 좀 라이트하게 만들 수 있게끔 짤 영상을 만들거나 뭐 밈 영상을 만들거나 할 수 있게끔 개발을 해서 한 지금 저는 계획은 한 5월 정도 잡고 있는데 앱을 런칭을 하기 위한 한 5월 정도 잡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플루닛이 이제 그 뭐 메타휴먼을 이용해서 뭐 그 영상만 만든다, 뭐 챗봇을 그 워크센터처럼 대화를 한다, 이것뿐만 아니라 그 기술들이 다 접목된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들도 이제 내후년이 되겠죠. 그때까지 아마 그 이러한 기술들이 다 반영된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어 보려고 플루닛이라는 그 세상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그 2D 영상을 촬영한 모델만 적용되고 있지만 이제 내년 초 상반기에는 이제 호모 카툰이라는 이제 2.5D 3D 카툰 캐릭터, 그리고 호모 하이퍼라고 해서 3D 그 하이퍼 캐릭터들을 반영을 해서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까지 발표는 지금 플루닛 스튜디오에 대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플루닛이라는 회사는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1년이 되어 가거든요. 그래서 플루닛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저희 플루닛은 B2B, 그러니까 구축형 사업이라든지 이런 사업을 하려고 한 모인 회사가 아니, 모인 인원들이 아니고 정말 대고객 서비스를 하기 위한 솔트룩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사용할 수 있는 AI 서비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토가 당신 옆자리에 어떤 AI가 있나요예요. 과연 여러분 옆에는 AI가 있을까요? 지금? 나를 닮은 AI가 있을까요? 그런 AI를 플루닛에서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24시간 365일 나만을 위해 나 대신 일해줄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 서비스가 세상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굉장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화를 볼 때 전화를 오거나 이럴 때 긴급한 전화가 오더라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AI가 나를 닮은 AI가 전화를 대신 받아주거나 이렇게 하면 굉장히 편해지겠죠. 예, 플루닛은 지금 약 한 20명이 조금 넘는 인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워크센터가 한 15명 정도 되고요. 이제 메타 그 스튜디오를 만드는 팀명을 이제 부분을 메타워즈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한 11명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워크센터는 이제 방금 설명해 주신 콜 인프라 부분과 AI 플랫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메타워즈는 스튜디오 팀과 메타휴먼 서비스 팀과 그 다음 CX, 기획, UI, UX를 담당하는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 지금 앞서 발표해 주신 이종원님께서도 얘기해 주셨지만 저희가 굉장히 많은 인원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면 워크센터에서는 AI 기반으로 콜 인프라, AI 기반으로 콜 서비스들을 만드는데 거기에 대한 frontend나 backend 개발자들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메타워즈 쪽은 이제 실감형 메타휴먼 제작하는 3D modeler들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AI 기반 메타휴먼 서비스 쪽에 frontend, 유니티나 언리얼 개발자들, 그리고 backend 개발자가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스튜디오 서비스 개발자들은 이제 frontend, backend, 그리고 지금 이제 앱 개발을 하기 때문에 그 native 앱 개발자들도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좀 섭외도 하고 있고 다양하게 알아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contact은 워크센터는 지금 종원님을 contact을 해놨고요. 이제 메타버스는 저를 contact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인사 담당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발표 자료가 이제 공유가 된다면 이 부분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아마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